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동훈서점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제멋대로라 시기가 좀 늦긴 했지만 산의 나무들이 알록달록 물이 들 계절이죠. 산에 오르기 좋은 계절이란 이야기인데요. 이름난 산들은 주말마다 산에 오르는 사람들로 가득 찰 것이고 멀리 가기 힘든 분들도 마을에 있는 동산에라도 오르며 계절이 깊어가는 것을 감상할 겁니다. 그마저도 여러 이유로 힘든 분들이 있으시다면 로버트 맥팔레인의 산에 오르는 마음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우스갯소리이기도 하지만 저도 이 책을 읽는 동안에는 어디 높은 산에 있다는 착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저자의 글솜씨가 참 훌륭했는데요. 이 책을 쓴 로버트 맥팔레인은 청소년기부터 등산을 꾸준히 하며 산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했고 그 결과 20대의 암벽 등반에 능숙한 암벽 등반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을 토대로 쓴 첫 책이 바로 산에 오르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책은 저자의 등산 경험만이 실려있는 등산 에세이는 아닙니다. 저자는 저명한 문학상인 부커상의 심사위원회에 위촉되기도 한 문학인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책에는 저자가 산을 오르며 겪었던 여러 위험천만한 에피소드도 적혀 있지만 이 외에도 인류가 산을 보며 느꼈던 여러 감정들의 변화 양상을 역사적으로 되짚어보거나 본격적으로 취미의 영역에서 산을 오르기 시작한 시기의 문화적 배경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지질학의 측면에서 산이 지구에 생겨난 때를 추적하기도 하고 산을 이루고 있는 빛과 대기, 얼음, 눈, 빙하, 바위, 암벽 등을 과학의 영역과 예술의 영역, 그리고 철학의 영역 등 다방면에 걸쳐 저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다양한 것들로 둘러싸인 산을 오르는 사람들의 마음에 대해서도 깊게 탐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산도 중요하게 다루지만 그 산을 오르는 사람들의 마음 또한 깊고 또 넓게 다루고 있습니다. 모름지기 상상과 현실 사이의 괴리는 모든 인류 활동의 특징인데 그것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 중 하나가 산이다. 돌, 바위, 얼음은 마음의 눈보다 손의 접촉에 훨씬 덜 순종적이며 또한 지구에 사는 으레 인류 마음속 산보다 훨씬 더 저항적이고 치명적이라는 게 밝혀졌다. 에르조그가 안나푸르나에서 발견한 것처럼 그리고 내가 락인호른에서 깨달은 것처럼 인간이 응시하고 독해하고 꿈꾸고 갈망하는 산은 인간이 실제로 오르는 산이 아니다.
우리가 실제로 오르는 산은 견고하고 가파르고 날카로운 암석과 얼어붙은 눈, 극심한 추위, 위장의 경련을 일으키고 창자를 쥐어짜는 육체적 현기증, 혈압의 급상승, 메스꺼움, 동상, 그리고 이루 다 형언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다방면으로 흥미로운 책임에도 하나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 중국, 일본 등 산을 품었던 과거 동아시아의 여러 나라 속 사람들의 마음이 빠져 있다는 건데요. 산과 관련한 한시만 찾아봐도 엄청나게 많은데 말이죠. 그럼에도 훌륭한 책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깊게 물드는 가을 풍경과 함께 넉넉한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훈서점 추천도서였습니다.